네, 안녕하세요. 훈짱맨이에요. 오늘은 돼지 머리를 손질을 해서 부위별로 맛있게 구워서 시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돼지 머리고 보통 순댓국, 돼지국밥, 편육 이런 식으로 활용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저는 이거를 손질을 해서 숯불로 직화구이로 구워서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불타는 돼지머리 같네요. 불타는, 불타는 돼지머리. 일단 돼지머리를 이렇게 반털을 제거를 했고요. 이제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머리 뒤쪽으로 목살로 이어, 이어지는 요 머리의 이 경계선 살, 꼬들목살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꼬들목살. 여기가 이제 볼살, 이게 볼살, 이게 그 머리 위에 목덜미살, 이 부분이 볼살 같고 요 부분이 머리 항정살 같거든요. 일단 이거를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볼살, 딱 보기에도 이게 살이 있고 이렇게 굉장히 쫀득, 쫀득쫀득해 보이는 살. 그리고 머리 부분에서 항정살 같은 살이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 같거든요. 이 부분 정확하게 항정살은 아닌데 머리 부분에서 나오는 어, 항정살이랑 비슷하게 생긴 이 살, 반대쪽에 있는 이, 이 살, 항정살하고 진짜 비슷하게 생겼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목덜미살, 볼살, 머리에서 나오는 그 항정살처럼 이렇게 생긴 이 살, 그리고 또 한 부분 뭐 턱밑살, 뭐 혀밑살이라고 하는데, 여기 밑에 혀 밑부분, 윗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이 이제 혀, 혀가 이렇게 있으면 혀 밑에 있는 턱밑살.
손질을 깔끔하게 깔끔하게 했습니다. 이쪽은 되게 꼬들꼬들할 것 같고, 이쪽은 혀 밑에 있는 그 살이기 때문에 좀 굉장히 연할 듯한 맛이 날 것 같습니다. 돼지의 털, 우설이 아니고 돈설 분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게 돈설. 그러니까 돼지의 혀, 돼지 혀인데 이제 순대, 순댓국집이나 그런 데 가면은 이걸 이렇게 썰어서 얇게 썰어서 나누는데, 이게 머릿고기 중에서 가장 맛있는 부위입니다. 이런 식으로 손질을 이제 끝냈습니다. 꼬들목살, 목살, 볼살, 턱밑살, 머리에서 나오는 항정살 같이 생긴 이 그 살, 그리고 여기 밑에 마지막으로 우설. 이 부분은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뭐 양파, 생강, 뭐 월계수, 통후추, 향신료랑 뭐 대파 그런 걸로 한 1시간 정도 끓여서 이거는 수육으로 먹고, 이거 아까 이 손질한 부분은 숯불과 훈장 구이기로 맛있게 구워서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손질한 그 목덜미살, 볼살, 항정살 비슷하게 생긴 그 돼지 머리에서 나온 살을 구워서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돼지 기름으로 판을 한번 닦고요. 가장 먼저 이 볼살, 볼살 이렇게 보면은 이게 마블링이 참 이렇게 좋습니다. 이게 소리가 칙 하는 게 참 이게 식감을 되게 자극하는, 자극하는 소리가 진짜, 예? 아, 그, 아, 그 장마 때 그 소나기 비가 막 쏟아지는 소리랑 <laughs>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 볼살이 한 예전에 한, 한, 뭐 십오 년, 뭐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쯤에 한때 막 이게 붐이, 붐이 한번 일어갖고 고깃집에서 볼살이 유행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때 한번 먹어본 이후로 처음, 처음 제가 손질해갖고 잘라서 처음 먹어보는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떤 맛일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노릇노릇하게 잘 이렇게 구워졌고요. 제가 이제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가 마르지도 않고 이렇게 촉촉하게, 어, 입가심으로 한 잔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가 됐고요. 일단 처음에는 소금에만 살짝 찍어서, 소금에만 살짝 찍어서 아유. 아하하. 돈살이 제가 그 예상했던 것처럼 굉장히 쫄, 쫄깃쫄깃한 돼지고기의 맛. 이번에 쌈장에 찍어서. 야, 이거 진짜 쫄깃쫄깃하네요, 진짜. 삼겹살, 목살, 어, 여러 돼지고기에 비해서 다른 식감, 대표적인 삼겹살이나 목살이랑은 전혀, 전혀 다른 맛이네요, 이거는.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예. 볼살은 질기다고 표현하기는 애매한데 좀 약간 그 쫄깃한데, 쫄깃한데 약간 질긴, 질긴 식감이 조금 있고요. 그 다음으로 목덜미살과 항정살 비슷하게 생긴 이, 이 살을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정식 명칭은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돼지의 요 부분이거든요. 요, 요 부분. 볼살, 볼살 밖에 살 정도? 이 그, 어, 얼굴, 목 위에 꼬들목살이라고 해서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살이 생각보다 많이, 많이 없네요. 꼬들목살과 항정살 비슷하게 생긴 그 머릿고기에서 나온 살을 같이 시식을 해줄 대학교 선배를 초대를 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와. 혹시 머릿고기를 이런 식으로 구워서 먹어본 적 있어요? 저도, 저도 처음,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우아하게, 우아하게 스테이크처럼, 스테이크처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우아하지 않습니까? 크, 이거는 진짜 이거 수육이네요, 수육. 예? 순댓국 가면은 이렇게 순댓국 안에 나오는 그, 그, 그 수육 있잖아요, 수육. 머릿고기. 아, 진짜 이게 돼지 머리가 가성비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가성비는. 돼지 머리 그, 뭐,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짜리 하나에 이렇게 구워 먹을 수 있는 양과 수육으로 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양이 성인 뭐 한 여섯 명 정도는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양이 되겠는데요. 머리에서 나온 항정살을 맛을 보겠습니다. 어? 항정살하고 진짜 비슷하게 생겼는데 맛도 진짜 항정살 같은데요? 네? 그쵸? 항정살하고 맛이 건지면 똑같지 않아요?
예,
아니 이게 진짜 항정살인가요? 이번엔 꼬들목살. 야, 이 기름이.
좀 탱글, 탱글탱글한데 돼지의 부속물, 부속물 냄새가 조금 나서 저는 일단 필사하는 걸로. <laughs> 훈짱맨이 결론 지은 건 볼살은 뭐 잡내도 그렇게 많이 안 나고 맛이 괜찮았고요. 머리에 붙은 항정살 진짜 강추입니다. 강추. 진짜 항정살하고 콩크요? 그래 거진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돼지 머리를 손질해서 구워서 시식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혹시 우대갈비라고 아세요?
우대갈비 요즘에 핫한 우대갈비?
예, 핫합니다. 우대갈비를 한번 먹으려면 네 시간 정도 웨이팅한 다음에 먹어야 될 정도로 핫한 건데, 다음 영상에서는 우대갈비를 골절기로 손질한 다음에 훈짱 구이 기법으로 구워서 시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일반인들이 이거를 많이 그 일반인들이 이거를 많이 그
이게 이게
이거 진짜 이전에 우리 년대 세대들이 있다고 했나? 사십 년대, 사십 년대, 오십 년대 세대들은 이거 갖다가 이거 진짜 그
이거 이거
이걸
예.
다음에 저희도 이 그리고 다음에 그리고 그 중국에 이렇게
네.